홍준표라고 불리었던 자유한국당의 류여해 최고위원, 이번 당무감사 결과 어, 자신의 이 당협위원장직을 지금 내놓을 그런 상황에 처했죠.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오늘 류여해 최고위원의 목소리를 직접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류여해입니다.
예, 어, 홍준표 대표에 대해서 토사구팽, 후한무치이자 배은망덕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어떤 뜻입니까?
어, 말 그대로 뜻이죠. <laughs> 본인의, 그러니까 지금 저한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대선 선거 때 이렇게 아주 조직이 열심히 움직였었죠.
예.
그 당시에 우리 당은 정말로 아주 어려웠습니다.
예.
특히 당협위원장을 맡아 오신 분들이 그 당시에는 자유한국당이라는 이름으로 나서기에도 되게 사람들한테 비난을 받던 시절이었죠.
예.
홍 대표께서 지지율이 십 퍼센트를 넘지 못할 때 다들 그 열악한 상황에서 정말 홍 대표의 이름이 써여진 옷을 입고 뛰었던 분들인데요.
예.
그분들을 생각한다면 이렇게 내친다면 특히 뭐라고 하냐면요. 자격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옥석을 가리겠다라고 하면은 정말 그 사람들을 쓰고 버리는 거 토석구팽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배은망덕 맞는 거죠. 배은망덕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보면은 후한무치보다 더 딱 맞는 단어 같습니다.
예. 또 오늘 에스엔에스에는 홍준표 대표는 마초라고도 쓰셨는데 그건 또 어떤 의미입니까?
네, 마초라고 하면 사실 되게 멋있는 이미지인데요. 마초가 되고 싶어하는 것 같지 마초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보면요. 여성들을 좀 많이 격하하는 그런 발언이 대선 후보 때 나온 적이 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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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설거지라든지. 근데 그 당시에 저희가, 저는 그때 부대변인이었는데 참 막기가 힘들었습니다.
예, 예.
왜냐면은 저런 말을 듣고도, 그런 말을 듣고도 너는 그 당에서 홍준표를 홍보를 하느냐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는데요.
예.
예, 제가 여자지만 곁에서 보면은 좀 그런 부분이 많죠. 특히 공천 부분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예.
청년과 여성을 오십 퍼센트로 하겠다라고 하는데요. 여성이면 여성이지 왜 청년과라는 단어를 넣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청년은 남자도 해당이 되거든요.
예.
여성으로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때 이렇게 얘기하셨죠. 좋은 사람 있으면 데려와라.
예.
해주고 싶어도 여자가 없다.
어허.
여자가 없지 않습니다. 충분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여자가 없다라고 단어를 쓰시면 듣는 여자들 입장에서 굉장히 불편하죠.
예. 예.
그리고 특히 이렇게 제가 뭔가 여성 특위라든지 구성하려고 할 때도 임명장을 주지 않으신다거나 하는 모습들 보면서 제가 아, 이분은 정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초가 맞구나. 좋게 이야기하면 가부장적이다.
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표현을 오늘 에스엔에스에 쓰신 거는 류여해 최고위원이 여성 정치인이기 때문에 탈락됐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당의 여성 정, 여성 당협위원장이 육 퍼센트 미만입니다.
네.
그렇다고 하면은 여성 정치인이기 때문에 사실 가산점을 더 줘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예.
특히 저는 정치 초년생입니다.
예.
그렇다고 하면은 본인께서 말씀하신 가산점 부분에 오십 퍼센트 공천에 저는 딱 맞죠. 청년 나이죠. 여성이죠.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예.
그래서 본인께서는 항상 여성을 우대한다고 말을 제대로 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 네.
네.
근데 이제 당의 공식적인 입장은 블라인드로 심사를 했기 때문에 각 당협위원장 점수는 뭐 대표도 모른다. 그리고 모든 기준에 맞춰서 전부 계량적으로 점수를 낸 거기 때문에 이건 뭐, 뭐 정치적인 의도가 전혀 개입된 게 없다.
네.
이렇게 주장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도 그 주장을 믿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지도부에서 최고위를 하고 있을 때 사석 자리에서 어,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 이번에 뭘 했는데, 그러니까 그 당시에 발표가, 당무감사 발표가 나기 전입니다.
예.
어, 어, 뭐, 누구, 우리 당에 특히 지도부에 있는 제이 의원께, 어, 굉장히, 인, 굉장히 여론조사의 점수가 높더라. 일 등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죠.
어.
그게 블라인드입니까? 알고 계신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끝나고 난 뒤에도 본인께서 나가서 일 등, 이 등, 삼 등을 발표하셨죠.
네.
네, 그런데 저는 블라인드로 하면은 철저하게 블라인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공개를 하려면 적어도 지도부는 다 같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본인만 알고 계시면서 그러면서 저한테는 또 이렇게 말씀을 계속해서 하셨죠. 당협 관리 잘해라고.
네.
알고 계셨다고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적어, 그러니까 적어도 전부는 몰라도 몇 군데 것은 홍준표 대표는 분명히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증거들을 들었다, 직접 말씀을 들었다 이 말이군요.
그리고 알아서도 안 되고요. 어, 그건 제가 직접 들은 것입니다. 전에 들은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듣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 예.
저는 이게 공정성이 있어야 한다면은 본인도 몰라야 하는 것이 맞고 알아야 한다면은 지도부가 적어도 최고위는 다 알아야 하는 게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셨다고 해도 입으로 그렇게 이야기하셔서는 안 됩니다.
예. 그 류여해 최고위원은 지난 전당대회에서 이 등이 돼서 최고위원 하셨던 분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전당대회에서 이 등한 최고위원이 이렇게 당무감사 결과 당협위원장직을 내놓게 되는 건 전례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이례적이라고 정가에서도 분석을 하는데 왜 홍준표 대표가 우리 류여해 최고위원을 내친다고 보세요?
네. 홍딸랑이가 아니어서? <laughs> 예스맨이 아니어서일 겁니다, 아마.
아,
Yes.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홍 예스맨. 맞습니다, 대표님. 그렇습니다, 대표님.
예,
그게 좋습니다, 대표님. 대표님이 잘하셨습니다. 그걸 아마 제가 하지 않고 대표님 아닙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아마 충원을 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예. 지금 재심 신청하셨나요?
재심 신청을 왜 합니까? 저는 이 절차와 공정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고 이 당무감사는 분명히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무감사위원장이 직접 나서서 저희 당협을 조사를 했었고요.
예.
그리고 난 뒤에 저희 의원들께 직접 사심이 들어간 문자까지 돌렸습니다. 문자 공개는 에스엔에스에서 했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공정하지 않고 당무감사위원장의 문제점에 대해서 당무감사위원장은 공정한 당무를 감사해야 되는데 본인이 공천 부분까지 운운을 저한테 직접 했었기 때문에 저는 재심에 신청하지 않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공정하지 않은 당무감사였기 때문이죠.
재심 신청해봤자 결과는 똑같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분명히 또 지도부 회의 때 재심에 대해서 굉장히 어, 모든 사람들에게 재심 신청을 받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회의적으로 이야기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예.
아마 이 방송이 나가고 나면 재심을 받아주겠어요. 그렇죠?
글쎄요. 근데 어쨌든 그러면 재심도 신청 안 하시면 뭐 그냥 당무감사 결과가 결정되면 당협위원장직을 내놓으셔야 되는데 어떻게 앞으로 하실 건가요?
네. 이순신 장군은 백의종군도 했습니다. 제 이름은 여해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자죠. 저는 아무런 당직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자유한국당을 위해서 계속해서 쓴소리를 할 것입니다. 지금은 최고위원입니다. 서초갑 당협위원장보다 제가 갖고 있는 이 자리에서 충분히 당을 위해서 쓴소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견제도 할 수 있고요.
예.
제가 서초갑 당협위원장 자리가 탐이 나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성과 절차성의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걸 가지려고 만약에 애를 쓴다면 제 사심 때문에 한다는 소리를 듣겠죠.
알겠습니다.
저는 거기에 미련이 지금 없습니다. 다만 제가 살아오던 서초갑을 지키지 못한 것이 너무 죄송스러울 뿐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최고위원으로서 당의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계속 지적하겠다. 이 말씀까지 듣죠.
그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류여해 최고위원이었습니다.